아 근데 진짜 아니 쿠마 쿠마 커마가 너무 없어. 아니 고조 사토루보다 더 괜찮은 걸 만들고 싶은데 만들 게 없어. 제가 그 뭐야 쿠로미 만들어 보려고 어제 커마 만지작거렸는데 만들 수가 없더라고. <laughs> 이거 쿠로미거든요? 예. <laughs> 만들 수가 없어. 아, 라이젠이잖아. 어떻게 이겨? 아이고 개 잘하네. 어이 사타까지 있어. 나이스. 히트 끼고 대가리. 예, 그렇지. 잘 가시고. 오케이, 깔끔. 어이? 아이고! 아이, 야! 야! <laughs> 오케이. 어이야! 히트! 그렇지. 오케이. 어딜 누워있어. <laughs> 바닥댐 나이스. 아유, 필살 안 접어! 야! 안되겠다. 필살 안 접어. 그렇지. 안되겠다 너. 신의 죽어라. 에? 아이 기싸마. 아 이게 아닌데? 점프하다. 오네가 이 중단. 깔끔. <laughs> 오케이. 안 끝났다고. 오케이. 으 가자. 필살 안 접어. 어이 어이 뭐야 뭐야. 아이 죽어 이 녀석아. 어이. 허. <laughs> 안 맞지? 아 지렸다. 미쳤죠? 개 잘했죠? 미쳤죠? 어허! 흐차! 지금 끝났다. <laughs> 킬각이에요. 네, 잘 가요.
<laughs> 컷. 오오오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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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지금이다! 자, 자, 히트 빼고. 아야야야! 오, 게이드. 필살, 안 접어. 으악! 으악! 어? <laughs> 깔끔. 에, 간단하게 퓨즈 복귀. 이 정도는 뭐 간단하다고 할 수 있지. 어이? 아, 데미지 보소. 아, 어딜 돌아, 어딜 어딜 돌고 있어. 아이, 잘못 때렸다. 헛! 지금이에요. 벽악마온 히트 빼고. 그렇지, 예상했지. 아, 저 개사기 아닙니까? 이거자. <laughs> 이거지. 잘 가요. 어, 이걸 참아? 대갈박을 그냥. 에헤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앉아야 돼, 앉아야 돼. 아예 끝까지 앉아야 돼. <laughs> 씨발. 이 자식이? 어? 그렇지. 점프 하단. 점프 중단. 에이치오티. <laughs> 어이? 팔 개짧은. 어이? 안돼! 와엄마. 이따위. 오케이. 내, 내 요시 상대를 칠에서 얼마나 많이 했는데. 오케이, 나이스 패턴. 이거지. 죽었죠? 에헤. 끝. 원투 카운터 내주고 돌진 돌진 프라이팬 확정타 굴러갑니다. 아하, 깔끔. 오케이, 앉아. 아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 죽지, 안 죽지. 살았죠? 살았죠? 할만해, 할만해. 어디가? 하! 하단. 아, 헤이. 아유, 그럼, 그럼요. 기분 너무 좋지. 열심히 해야 되는데 요즘 근데 또 히오스에 빠져가지고 또 유튜브를 또 제대로 안 하고 있어. 이거 미친놈이야 이거. 유튜브 물 들어올 때 노래를 쳐야 되는데 <laughs> 히오스에 빠져가지고 요즘. 어! 지금! 안되겠다. 이거는 필살 안 접어.
이거지. 히오스 재밌음. 아, 여러분들이 깨, 깨말못이네. 아우 그냥 저 날먹 기술. 아유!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. 아, 끝났다. <laughs> 쿠마도 재밌고 히오스도 재밌고 난 재밌는 것밖에 안 해. 어라? 히트 쓸 거지? 짜식아. 그렇지. 컷! 깔끔. 예능기 빼고 괜찮은 편이에요. 근데 저는 근데 다른 캐릭을 할 때마다 쿠마를 할 때가 제일 잘 되는, 잘 돼가지고 저, 제, 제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좋죠. 근데 칠보다는 좀 튀어 올라간 것 같아, 인식이. 일단 데미지 악명이 지금 높기도 하고 장, 장점 확실합니다. 칠보다는 좋은 캐릭이다, 이, 인식이. 판다는 거의 육이. 예, 이제 캐릭이 좀 다른 캐릭이 됐기 때문에 히트 여부에서. 씨발놈아! 필살 앉아 엎어. 아니 사람이! 곰 진짜 괜찮아요 캐릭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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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 쓸 거지? 아, 안 아프다. 어, 아, 아, 안 아프다. 너 너 너 너 너 그 그 자, 자살하는 거 쓰지 마라 그거. 에이! 너 너 너 할복하지 마. 짜자자자자. 끝. 나락이요? 곰나락은 그렇게 안 길죠. 좀 거리 있을 때는 이 악마손이 낫죠 아무래도. 근데 그렇게 짧진 않, 어, 짧네. 에, 쓰지 마세요 멀리 있을 때. <laughs> 좆됩니다. 어, 짧네. 어, 쓰지 마세요. <laughs> 야야야야! 야 임마! 아, 구두로서 콤보 돼? 짜식이. 아유 짜식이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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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카운터. 넌 뒤졌다. 아, 원잽이랑 동시에. 아, 칠에서도 그랬지? 아, 실수. 죽어 죽어 죽어. 자식이. 개새끼야. 내밀었지 내밀었지. 막아주고 깔끔하게. 어우 나이스. 넌 죽었다. 똥. <laughs> 죽어. <laughs> 지금. 아, 오케이. 또 하체크 안되죠? 뻥. 피가 어디 갔을까?
<laughs> 프라이팬. <laughs> 어, 실수했어요. 잘못 눌렀어. 오잉? 하체트. 하체트. 아니, 팔 있잖아. 히트 키로. 압박 들어가다. 혀강마, 휴강마, 휴강. 아이, 뷰. 하단! 그렇지. <laughs> 억울하면 아, 캐릭을 알아와야지. 응, 어떻게 하겠어.